몇 개 정도요?
응?
제가 부담 처리 오늘 했었거든요. 근데 혹시 문제가 조금 보셨어요?
오잉? 잘못 눌러서 끊었어?
네.
아니, 다시 낸 거 봤어. 다시 낸 거 봤는데 있잖아.
아, 네네. 네.
그, 이거 어떻게 해서 했어? 강의 잘 듣고 했어?
아, 음,
그래? 근데 막 선생님이 별표 치라고 한 것도 좀 없고, 조금 그렇네.
네. 음,
응, 응.
네. 그래서 이번에 월요일 첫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또 실시간으로 수업을 정하지 않고, 오늘 하루 하고 월요일 바로 동영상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그래? 어허, 그랬어? 어, 나, 그래서 이렇게 7번은 다 y를 구하는 건데 b를 구했네.
네. 그래도 괜찮으신가요?
그래.
이렇게 지도하시는 게?
너 그리고 별표 치라는 것도 없고, 너 이 자식, 너 36쪽 올리더니 첫 번째는 말이야.
네. 그쵸. 저도 지금, 음,
살짝 대충 하려다가 딱 들켰어.
네.
맞지?
네.
<laughs> 요주의 인물 돼버렸어. 알겠지? 더 내일 거부터 더 열심히 해.
나름 다 잘하는데요, 제가 음, 조금 더.
음.
어렵지 않아. 되게 어려워. <laughs> 이게 제일 어려워.
역사하고 있어? 프린트하고 있어? 역사 수업만 들으면 오늘 거 다 해? 있잖아, 내가 너 거 과제에다가 댓글 2개 남겼는데 봤어? 아, 아니, 못했어? 응? 있잖아, 내가 뭐라고 달았냐면 이렇게 달았어. 별표가 2개 있을 텐데 11번 답이 저게 아닐 텐데 왜 이렇게 답지 스마일이 강하게 나지? 이렇게 내가 달았. 근데 11번은 왜 풀다 말았어?
여보세요. 맞아.
별표 치라고 한 것도 없고 약간 느낌이 이상한데?
그런데 내일 한 번 더 하라는 선생님이 얘기를 했더라고. 월요일 얘기를 하고.
강의를 안 들은 느낌이 살짝 나는데?
그래서 들어오면 선생님 인정과제 인정하는 걸로 하는 거야.
그러면 좀 넘기고 그랬어?
알겠어?
그랬어?
출결 인정과제 플러스 화요일 날 2시간이 들어와야 돼.
그랬구나.
그래야 선생님이 인정해 줄 거야.
어쨌든 간에 말이야. <laughs> 선생님이 댓글 남긴 거 보고 몇 개를 좀 보충해야겠어.
응, 알겠어? 과제는
한 3주 정도 풀다가 말았거든?
그 종료 시간이 30분인데 2시간 되니까 더 해야 되는 거잖아, 그치?
그리고 너 이거 느낌 이상해. 너 이거 A까지만 구한 거 보면은 살짝, 살짝 이상해.
그러니까 내일은 정말 수업 시간으로, 그리고 과제는 일찍 자.
그래?
지금 자기 관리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과제는 화요일 날 밤 12시까지.
답지를 본 적이 없어? 그래? 그래?
오늘 좀 늦었으니까, 알겠지?
그래? 그래? 그러면 왜 풀다 말았을까?
응, 내일 밤 12시까지.
<laughs> 알겠어.
오늘 선생님이 올려주시는 수업이 좀 늦을 것 같아서 오늘 올릴 수 없을 것 같아서 그러거든?
알겠어. 이렇게까지 억울해. 알겠어. 이렇게까지 억울해 하니까 강의는 대충 들은 건 인정하지만 답지는 안 봤다 이거지?
선생님 만약 늦으면 그래서 연락을 안 드릴 테니까 내일 11 선생님 전까지.
너 다음부터 더 네 거 열심히 볼 거니까 같이 이렇게 하지 마.
그래. 그지? 이거 근데 아직 인정된 건 아니야? 네가 내일 잘해야 인정되는 거야.
알겠어. 먼저 너 역사도 마저 다 하고.
음,
안녕.
그러면 내일 보도록.
A 마이너 제곱.
3a제곱 마이너스 뭐?
5AB.
5ab
마이너 2B 제곱.
마이너스 2b제곱. 구수하기 아주 잘했어요. 2번은 누구가 하냐면 두근두근 윤상원 해보자 이거.
4x제곱 플러스 6y제곱.
어, 맞아.